면도날 정기구독 서비스 레이지 소사이어티 대표 김정환입니다. 면도날은 반복적으로 구매해야 되고 매일매일 사용해야 되는 필수 소비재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제조 원가 대비 가격이 굉장히 높게 설정돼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 정기구독 서비스 그리고 온라인 D2C 서비스를 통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남성 생활용품들 자체가 세대가 많이 변화하는데도 여전히 구식의 방식으로 소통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실제 구매를 하러 갔을 때 마트에 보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방식들이나 유통하는 방식들이 밀레니얼 세대에 맞게끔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좀 봤고요. 그거의 첫 번째 제품으로 저희가 선택한 게 바로 면도날입니다. 면도날이 되게 좀 특이한 시장인데요. 실제로 남성 같은 경우에는 면도날을 매일매일 거의 사용해야 되고 반복적으로 계속 구매해야 되는 제품인데도 제조 원가보다 실제 판매 소비자 가격이 굉장히 높게 설정돼 있다라는 문제가 있기는 했었습니다. 그거의 가장 주요한 이유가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는 유통 방식, 마케팅비로 들어가는 굉장히 많은 비용들이 고스란히 소비자한테 녹여 들어가는 그런 문제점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독과점 시장이라서 전 세계에 실제로 이런 양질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회사들이 전 세계 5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 다 독과점 형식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기업들이 들어오기는 좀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조 원가는 굉장히 낮지만 독과점으로 인한 마진과 마케팅 유통비로 인해서 실제 소비자들이 페이해야 되는 가격들은 굉장히 높게 설정돼 있는 전 세계 3위의 브랜드인 빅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권이나 미주권에서는 면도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시아에는 시스템 면도기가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쪽과 1년 가까이 설득해 오면서 국내에서 이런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다. 그래서 너희 제품으로 한번 물건을 한번 공급해 보려고 한다. 그런 부분으로 설득하는 과정을 거쳤고 좋은 계약을 맺게 돼서 국내에서는 정기구독 서비스로 처음에는 그 설득하는 과정이 되게 쉽지는 않았고요. 처음에 메일만 보냈는데 당연히 답장이 없다가 저희가 뭐 프레젠테이션도 만들고 되게 꾸준히 그런 시장 자료 분석했던 것들을 보냈는데 답이 왔습니다. 타이밍이 좀 좋았던 것 같은데 빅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모델로 영국에 런칭을 하려고 계획하는 중에 있었고 저희가 비슷한 모델로 국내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한국 시장이 왜 잘 먹히는 시장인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굉장히 많이 피력을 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설득을 좀 하게 됐습니다. 본사에서 처음에 아시아 담당 headquarter로 연결을 해줬고 아시아에서 이제 지금 현재 한국 지사에 있는 쪽과 연결을 해서 그다음에 한국 지사도 미팅을 해서 아시아 최초로 저희가 빅 우중날 제품을 가지고 들어오게 됐죠. 현재는 shaving care 제품과 스킨케어 제품으로 확장하는 단계에 있고요. shaving care라고 하면 면도기, 면도날 있고 실제로 이제 shaving gel이라고 저희가 고객들과 같이 만든 제품이 있고 after shaving 로션 이후에 이제 제품들이 스킨케어 형식으로 좀 확장이 될 예정이고요. 우선은 shaving과 그다음에 스킨케어 쪽으로 조금 더 뿌리를 깊게 박고 난 이후에는 구독자들을 바탕으로 다른 카테고리로 확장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기간 내에 완성이 되면 남성 건강 보조 제품이 될 수도 있고 남성 탈모 시장이 될 수도 있고 남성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조금 더 편하게 공급해 줄 수 있고 좋은 가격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접점을 맞춰보려고.